자, 십이 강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cial psychologist Irving Janis, 그쵸? 사회심리학자인 어, Irving Janis는 recognized, 인지했습니다. The problems of groupthink, groupthink, 집단 사고의 문제점, 그쵸? 집단으로 사고하는 것의 문제점을 인지했습니다. 그러나 felt, 느꼈습니다. 뭐를 느꼈냐면 it could be avoided. It은 groupthink를 가리키는 거겠죠. 집단 사고가 뭐 될 수 있다? Avoid 될 수 있다. Avoid 피하다죠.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집단 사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인데 집단 사고를 지금 문제라고 얘기를 했어요. Problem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문제이지만 이 문제를 뭐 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다. 어, 어떻게 피할까? 우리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겠죠. It is most likely to develop. 어, 그것은 그 집단 사고는 어, 뭐 하기 쉽냐면 어, develop, 발전하기 쉽습니다. 가, 어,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지금. 어, 언제 발전할 가능성이, 언제 커질 가능성이 크냐면, when team spirit becomes more important. 이런 팀 정신이, 그쵸? 우리 팀, 우리 팀이 최고야! 라고 하는 그런 팀 정신이 become more important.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 Than 뭐보다 the opinions of individual member. 그 팀 속에 들어있는 각각의 개인 구성원들의 의견들보다 우리 팀이 중요해. 팀 전체가 중요해라고 하는 그런 team spirit이 more important 할 때 이런 groupthink가 더 커질, 더 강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t is also likely to form. 그 it은 또 역시 마찬가지로 groupthink입니다. 이 groupthink는 또한 뭐 할 뭐 할 가능성이 있어? Form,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If the group, 그 그룹이 is made up of, 만들어 구성이 된다면, be made up of 하면 뭐뭐로 구성되다 라는 뜻입니다. 뭐 be composed of, 그쵸? 뭐뭐로 구성되다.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뭐로 구성돼? Like-minded people. 이런 like-minded니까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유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 구성될 때 to begin with, 시작부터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만 집단이 구성된다고 하면, 그리고 if they are, 그 사람들이 are faced with, 마주한다면 difficult decision, 이런 어려운 결정에 도, 직면하게 된다라면 된다고 하면 이런 groupthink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집단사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집단사고라는 것이 도대체 언제 발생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어, 이 집단사고가 더욱더 develop, 커질 수 있는 거는 바로 팀, 팀이 individual, 개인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어떤 생각이 팽배할 때, 그리고 그 집단이 애초부터 이 팀이 뭐로 구성되어 있을 때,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을 때, 애초에. 그럴 경우에, 그리고 이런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고 하면 이러한 집단 사고가 더욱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집단 사고가 언제 더 확고해지는지, strong해지는지에 대해서 지금 여기서 쭉 예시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 To prevent groupthink. 이런 집단 사고를 prevent는 예방하다라는 뜻이죠. 막다. 막기 위해서 제니스는 propose 제산, 제안을 했습니다. 어, system of organization, 한 어, 조직의 기구의 시스템을, 조직 체계 조직 체계 시스템을 어, 제안을 했어요. 근데 이 시스템이라는 게 encourage, 장려를 하는 거죠. independent thinking, 이런 개인적인, 이런 집단 전체적인 whole thinking이 아니라 independent, 개개인의 독립적인 사고, 독립적인 사고를 장려하는 그런 시스템을 제안을 했습니다. 뭐를 막기 위해서? groupthink를 막기 위해서. 자, 그래서 좀 encourage는 지금 groupthink랑 independent thinking이 서로 반대되는 거니까 discourage가 아니라 encourage가 온 거 괜찮죠? The leader of the group. 그 그룹의 리더는 말이죠. Should appear to be impartial. 뭐뭐처럼 보여야 하는 거예요. 뭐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잖아. Impartial. Part는 하나의 부분만인 거잖아. 그러니까 partial은 한쪽으로 치우친 겁니다. 편파적인 거예요. 근데 im이 들어갔으니까 편파적이지 않은 공정한 fair의 의미죠. 공정한 것처럼 보여야 합니다. So that 그 결과 members, 각각의 구성원들이 do not feel any pressure to obey, 뭔가 복종하고자 하는 복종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압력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뭔가 공정하게 보여야 합니다. 지금 groupthink를 피하기 위한 방법들을 쭉 설명하고 있네요. 그렇죠? Furthermore, 더욱이, 더욱이니까 계속 비슷한 내용들을 설명하겠죠. He or she, 그나 또 그녀는, 여기서 지금 그나 그녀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건 앞에 있는 leader of the group입니다. Leader of group은 should get the group. 어, 그룹들로 하여금 to examine all the options. 그 모든 선택들을 다 examine, 조사하고 검토하게끔 시켜야 합니다. Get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로 하여금 to부정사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모든 선택지를 다 조사해 보도록 하게 해야 해요. And to consult. 여기 지금 to and to 병렬입니다. Consult는 상담하는 거죠. 상의해 보는 거예요. People outside the group. 자기 그룹 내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룹 바깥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 조언을 구하도록 하는 그러한 어떤 과정들을 겪어야 한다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어, 제니스는 주장했어요. Agreement. 서로 함께 합의하는 것이 실제로 good thing, 좋은 것이라는 거를요. 자, 지금 이 문장이 앞에 있는 문장이랑 서로 연결이 돼요? 아니면 조금 뭔가 배치됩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다 뭐를 중요시하고 있어? Independent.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same한 거, 똑같은 게 아니라 너 자신만의 독립적인 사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똑같이 내, 내 그룹 안에 있는 거 아니라 모든 옵션들을 다 상향해야 되고 다 감안해야 되고 어, 내 집단이 아니라 바깥에 있는 외 집단의 사람에게도 뭔가 자문을 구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 여러 의견이 함께 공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의견들 간에는 합의가 잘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당연히 높겠죠. 따라서 agreement는 합의가 되는 거잖아. 모든 의견이 동일하게 가는 거잖아. 여기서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건 뭐야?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따라서 disagreement가 지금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And he suggested, 그는 제안했어요. Members, 각각의 구성원들은요. He suggest 제안하다, 뭐뭐 해야 한다고 should 지금 suggest 뒤에 나온 거 확인하세요. Should be asked to play devil's advocate. 어, 각각의 구성원들은요, 요청되어야 한다라는 걸요. Play, 뭔가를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어떤 역할을 하냐면 devil, 악마의 변호자로서, 변호인으로서, advocate, 뭐뭐를 옹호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옹호하다. 악마의 옹호자가 되는 역할을 해야 할 것을 요청받아야 한다라고 지금 주장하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 Introducing, 소개하면서 an alternative point of view. Point of view 하면 관점이죠. 어떤 관점? Alternative는 대안의 관점. 그렇죠? 그것이 아니라 그거가 아닌 다른 선택지가 될 수도 있는 대안의 관점들을 소개하면서 in order 도입하면서 지금 여기서는 소개하는이라고 해석했네요. 그렇죠? 소개하는. 그래서 in order to provoke discussion, 이런 그 토론을 불러 일으키다라는 뜻입니다. Provoke는 불, 토론을 불러 일으키기 위해서 대안의 관점을 소개하는 그런 악마의 옹호자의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대안에 서로서로 다른 서로서로가 하, 합의에 바로 이르지 않고 토론을 통해서 토론을 일으킬 수 있는 대안의 관점들을 가급적이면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서로서로가 맡아야 한다라는 내용이겠죠. In addition to 뭐뭐뿐만 아니라 ensure, ensure는 확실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확실히 하는 것을 확실히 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을 that절 접속사입니다. 뒤에 나오는 어, the group comes to more rational and fair decision이라는 어, 절이 지금 주어 동사 절이 나왔고 이거를 목적어로 받는 접속사 that입니다. 그룹이 더 이성적이고 rational 이성적이고, 그쵸? Reasonable 이성적이고 fair, 뭔가 공정한 결론에 도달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allowing members to retain individuality, 여기까지가 주어죠. allowing이 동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 s 온 겁니다. 그 멤버들로 하여금 그들 개개인의 독창성, individuality, 개별성을 retain, 보유하는 것을 허락하게 하는 것은 create, 만들어냅니다. 더 건강한 team spirit을 말이죠. than 뭐보다? state of groupthink, 이런 groupthink의 상태보다. 그런데 이 groupthink의 사고가 from conformity and obedience, 뭔가 이렇게 conform, 이렇게 뭔가 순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쵸? 순응. 어, 그래서 여기서는 뭐 순응이란 뜻이고요. obey는 복종이란 뜻이니까 순응과 복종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어, 복종에서 비롯되는 복종에서 이런 순응과 복종에서 비롯되는 그런 그 groupthink의 상태보다는 healthier team spirit을 어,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자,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 글에서 가장 핵심 키워드는 당연히 뭡니까? Groupthink죠. Groupthink. 근데 groupthink를 이 저자는 처음부터 이 지금 Social Irving Janis라는 사람의 말을 빌려서 지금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거를 피할 수 있다고 하고 있어요. 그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당연히 나와야 될 거야. 이게 그 방법들이죠. 근데 방법이 나오기 전에 이런 groupthink가 어떻게 활성화되는지, 그쵸? 어떻게 get strong 되는지 지금 groupthink가 그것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 있죠. 이렇게 뭔가 개개인의 의견보다는 team spirit이 더 중요할 때, 그리고 뭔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집단이 구성되어 있고 그 사람들이 뭔가 어떤 무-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groupthink가 더욱더 활활 타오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prevent prevent, avoid, 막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로 independent thinking을 encourage 하는 걸, 그리고 impartial 해야 된다는 거. 누가? 리더가. 그쵸? 그리고 리더는 모든 그룹으로 하여금 모든 선택지를 examine 하도록 장려해야 된다라는 거. consult, 외부 집단에게 consult 하게끔 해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disagreement 해야 된다라는 것. 악마의 옹호자가 돼야 된다라는 거. 서로 다른 관점들을, 대안의 관점들을 서로 서로 소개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groupthink가 think가 reduce 되게 하는 way, 방법이겠죠. 그쵸? 자, 그래서 뭐 마지막으로 결론으로도 이런 집단 순응 방, 집단 순응 사고, 그러니까 groupthink를 어, 방지함으로써 우리는 조금 더 rational하고 fair한 decision을 갖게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뭔가 더 나은 healthier team spirit을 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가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문법 볼게요.
어, it이 가리킨 이거 대명사입니다. Groupthink. 이 대명사예요. Groupthink. 어, it is most likely to develop, develop. 이건 이거는 be likely to 부정사입니다. 그냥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 높다 라는 뜻으로 쓰인 거고요. Most니까 굉장히 가능성이 크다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it is also likely to, it is likely to 같은 거죠, 지금. 어, it도 지금 groupthink입니다. That은 지금 관계대명사 organization이고요. Organization encourage 앞에 주어 없잖아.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쓴 거 보시고요. 그 결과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란 뜻으로 so that 쓰인 거 보시면 되고요. Get 목적어 to부정사하며 목적어가 to부정사하게 하다라는 뭐 우리가 get 뭐 사역동사라고 하는데 어쨌든 목적어가 뒤에 나온 to부정사 하게끔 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and to consult, to examine, to consult to거 병렬 구조로 쓰인 거 확인하시고요. Suggest 다음에 should 나오는 거 우리 저번 시험에도 나왔었죠. 체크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ensure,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that절 이거 접속사 that입니다. 주어 동사가 있는 완전한 절이에요. 그다음에 which는 관계대명사, state of the groupthink. 이게 뭐뭐로부터 결과, 비롯이 되다. 뭐로부터? Conformity and obedience. Result from, from, in, A, B 하면 전혀 달라요. A는 B로부터 비롯되다라는 뜻이고요. A는 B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다라는 뜻입니다. 이 result in 있으면 얘가 원인이고 얘가 결과고요. 여기서는 얘가 결과고 얘가 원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conformity랑 obedience로부터 비롯된 state of groupthink 이렇게 지금 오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